자, 522번 보시면요. 얘는 3차 함수 fx에 대해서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2분의 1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얘는 일단 3차 함수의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요런 모양이 나올 거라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자, 한마디로 이쪽에서 즉 어떤 x값이 두 개가 나올 건데 도함수에 대해서 자, 여기에서 뭘 갖는 거예요? 그렇죠. 극소값을 갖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뭘 갖는 거야? 극대값을 갖는 거야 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 문제를 기억하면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당연히 극대값과 극소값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f'x가 0이 되는 어떤 x값을 찾아라, 이게 핵심이겠죠. 그죠? X값 찾기, 이게 핵심입니다. 그죠? 자, 그럼 요걸 기억하면서 이제 들어가 보는 거야. 자, f'x는 얘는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ax 그리고 플러스 6a제곱 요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럼 내가 얘를 마이너스 3으로 묶어볼게요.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a제곱 요렇게 되네. 그지? 선생님 이거 a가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 거죠? 라고 물어보시면 우리는 두 개를 찾기 위해서 뭘 해줘야 됩니까? 당연히 인수 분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인수 분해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2a 그리고 x 마이너스 a 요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자, 봐봐. 얘가 이제 0이라고 놨을 때 x는 마이너스 2a, x는 마이너스 2a 또는 뭐라고 쓰면 되죠? X는 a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그지? X는 a. 그러면 잘 생각을 해. 여기 지금 양수 a라 그랬잖아. 그지? 즉 a는 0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아하, 여기를 만족시키는 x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자, 요 극대를 만족하던 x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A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즉 우리가 처음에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찾아놨기 때문에 x는 a에서 극대, x는 마이너스 2에서 극소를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이제 FA부터 가봅시다. 극대, 극대가 FA부터 들어가시면 얘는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a 세제곱 플러스 6a 세제곱이네요. 그죠? 자, 요거 다 계산하시면 얼마 나오죠? 2분의 7a 세제곱 요렇게 나오겠네. 그지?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을 구하시면 얘는 f-2a니까 여기 집어넣으시면 8a 세제곱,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6a 세제곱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12a 세제곱 요렇게 되겠네. 그제? 자, 이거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10a 세제곱 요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2분의 1이래. 즉 2분의 7a 세제곱에서 얘는 마이너스 10a 세제곱을 뺀 거니까 얘는 얼마 되죠? 2분의 27a 세제곱이네. 그지? 이게 얼마라고? 2분의 1이라고. 아, 따라서 a 세제곱은 얘는 27분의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얼마? 3분의 1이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문제는 양수 a 값을 찾는 거니까 우리 바로 해결이 됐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제 풀기에 앞서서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거, 아, 얘가 3차 함수고 극대극소가 모두 존재하는데 3차 함수의 계수가 음수니까 아, 이런 모양이 나올 거야 라는 걸 대략적으로 생각해 놓은 다음에 문제 들어가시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요거 인수분해 못해서 못 푸는 학생은 따로 저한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수분해 문제만 한 100문제 뽑아 드릴 거예요. 자, 요거 인수분해 못하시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알겠죠?